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십칠 일 밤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다재다능한 방송인 권혁수가 일일 식객으로 출연해 충남 당진 맛집을 찾아 떠납니다. 식객과 권혁수가 찾은 세 번째 당진 맛집은 당진시 원당동에서 서해 꽃게 밥상으로 유명한 장수 꽃게장 전문점입니다. 서해하면 빼놓을 수 없는 꽃게, 당진 꽃게장 맛의 최강자이면서 방송에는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집은 삼십 년 내공으로 간장게장을 만드는데요. 알이 꽉 찬 원조 밥도둑의 귀환이라고 합니다. 주문하고 바로 꽃게장이 나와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알이 꽉 찬 꽃게장입니다. 전국 팔도 꽃게장을 먹어본 식객은 이 집처럼 싱거운 게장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싱거우면 보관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데 그야말로 짠맛 없이 깔끔한 맛의 꽃게장입니다. 밥도둑 꽃게장의 비법은 봄과 가을 제철 꽃게를 급냉해 보관한다고 합니다. 봄에는 암컷, 가을에는 수컷인데 이 집은 꽃게장용으로 암컷만을 고수하는 것이 주인장의 철칙이라고 합니다. 봄철 암캐가 제일 실하고 맛있어서 암컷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 년에 사, 오 톤을 소비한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사 톤이면 킬로그램에 세 마리를 보면 얼추 만 이천 마리에 이른다고 합니다. 서해 원조 밥도둑 꽃게장, 붉은 빛이 보이면 실한 암꽃게라고 합니다. 천연 단맛의 핵심은 과일이라고 합니다. 마늘, 생강, 고추씨, 청양고추 등이 들어가서 개운한 맛을 내는데 게장의 비린맛을 잡는 것은 직접 담은 매실청이라고 합니다. 주인장은 처음에는 좀 짜게 담았다고 하는데요. 시대가 변하면서 간을 싱겁게 먹다 보니까 손님들이 원하는 쪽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짠맛을 줄이기 위해 등딱지가 위를 향하게 쌓아 간장을 붓는다고 합니다. 맛의 균형이 잘 잡힌 꽃게장입니다. 그리고 이 집은 다른 곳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어 꽃게탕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살이 꽉 찬 꽃게입니다. 꽃게탕의 맛은 일단 멈출 수 없는 국물 맛인데요. 시원하고 깔끔한 맛의 국물입니다. 꽃게는 여지가 없을 정도로 살이 꽉 찼습니다. 시원한 맛까지 겸비한 꽃게 살인데요. 꽃게탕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데 꽃게탕과 쌀밥의 환상의 콜라보입니다. 본연의 단맛과 얼큰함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꽃게탕입니다. 당진에서 꽃게탕으로 유명한 장수 꽃게탕 전문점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